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 남자의 평범했던 일상이 단 한 번의 영상통화로 어떻게 지옥으로 변해버렸는지, 그리고 그가 선택한 냉혹한 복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신뢰와 배신, 그리고 인간의 어두운 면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실화를 바탕으로 재구성했습니다. 2024년 3월 서울에서 부산으로 3박 4일 출장을 떠난 35세 직장인 준호. 그는 중견 건설회사의 프로젝트 매니저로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남편이자 아버지였습니다. 결혼 10년 차 아내 은지와의 사이에는 9살 딸 서아가 있었습니다. 출장 둘째 날 저녁 8시 준호는 호텔 방에서 저녁 식사를 하며 집에 있는 딸에게 영상통화를 걸었습니다. 이것은 그의 일상적인 습관이었습니다. 출장을 갈 때마다 빠짐없이 딸과 통화하며 하루를 마무리하곤 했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서아의 얼굴은 환했습니다. 분홍색 잠옷을 입고 머리를 풀어 헤친 채 웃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준호는 곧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배경이 낯설었습니다. 평소 거실도 서아의 방도 아니었습니다. 어둡고 희미한 조명 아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알 수 없는 소음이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었습니다. 서아의 목소리 뒤로 분명하고 명확하게 여성의 신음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낮고 억눌린, 그러나 부인할 수 없는 그 소리. 준호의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서아는 순간 당황한 표를 지었고 화면이 급격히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연결이 끊겼습니다. 준호는 멍하니 꺼진 화면을 바라보았습니다. 방금 들은 것이 진짜일까? 아니면 TV 소리였을까? 하지만 그의 본능은 달랐습니다. 무언가 크게 잘못되었다는 것을 깊은 곳에서부터 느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즉시 아내 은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받지 않았습니다. 문자를 보냈습니다. 지금 당장 전화해. 무슨 일이야? 답장은 없었습니다. 30분 후 마침내 은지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미안, 서아 재우고 있었어. 무슨 일이야? 그러나 준호는 알았습니다. 30분이면 충분히 모든 흔적을 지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준호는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천장만 바라보며 온갖 생각에 잠겼습니다. 혹시 자신이 과민 반응한 것은 아닐까? 하지만 서아의 당황한 표정, 급하게 끊긴 전화, 은지의 늦은 응답. 모든 것이 의심스러웠습니다. 출장에서 돌아온 준호는 집안 분위기가 달라진 것을 느꼈습니다.
은지는 평소보다 더 친절했습니다. 지나칠 정도로 상냥했습니다. 준호가 좋아하는 음식을 해주고 웃으며 이야기하고 스킨십도 늘었습니다. 그러나 준호에게 이 모든 것은 역설적으로 더 큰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10년을 함께 산 부부였습니다. 은지의 이런 행동은 무언가를 숨기려 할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패턴이었습니다. 그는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용히 신중하게. 은지는 핸드폰을 절대 자신의 시야에서 벗어나게 두지 않았습니다. 샤워할 때도 화장실 갈 때도 항상 들고 갔습니다. 밤에 잘 때도 베개 밑에 넣어두었습니다. 예전엔 그러지 않았습니다. 통화도 잦아졌습니다. 친구야, 회사 동료야 라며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통화했습니다. 목소리는 낮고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외출이 늘었습니다. 친구 만나고 올게, 백화점 좀 갔다 올게, 필라테스 등록했어. 이유는 항상 그럴듯했습니다. 그러나 돌아올 때면 쇼핑백은 없었고 운동복도 깨끗했습니다. 준호는 미쳐가고 있었습니다. 확신은 없었지만 의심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식욕도 없었습니다. 회사에서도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주말 오후 준호는 서아와 단둘이 놀이터에 갔습니다. 그네를 밀어주며 무심코 물었습니다. 그 질문에 서아는 천진난만하게 대답했습니다. 응. 민석 아저씨. 착해. 나한테 초콜릿도 사주고 엄마랑 자주 놀아. 지난번엔 우리 집에서 영화도 봤어. 준호의 손이 멈췄습니다. 민석 아저씨가 우리 집에 온 적이 있어? 응. 아빠 출장 갔을 때. 엄마가 조용히 하래서 비밀이었는데. 서아는 자신이 실수했다는 것을 깨닫고 입을 다물었습니다. 준호는 억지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서아야. 아빠한테는 비밀 없어도 돼. 그날 저녁 준호는 조심스럽게 은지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내가 출장 갔을 때 누가 집에 온 적 있어? 은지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그러나 빠르게 표를 관리했습니다. 응? 아니, 왜? 서아가 민석이라는 사람 이야기를 하던데. 아, 그거? 은지는 웃었습니다.
회사 후배야. 서류 좀 전달받으려고 잠깐 들렀었어. 서아한테 초콜릿 하나 줬나 봐. 설명은 매끄러웠습니다. 그러나 준호는 알았습니다. 거짓말이라는 것을. 은지의 목소리에는 미세한 떨림이 있었습니다. 눈동자가 잠깐 흔들렸습니다. 그날 밤부터 준호의 복수 계획이 시작되었습니다. 준호는 냉정해졌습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확실한, 부인할 수 없는 증거. 그는 먼저 은지의 패턴을 파악했습니다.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 은지는 오후 2시쯤 외출했습니다. 필라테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3시간 후에 돌아왔습니다. 필라테스 1시간 수업에 3시간이 걸릴 리 없었습니다. 준호는 회사에 반차를 내고 은지를 미행하기로 했습니다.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진실을 알아야 했습니다. 화요일 오후 준호는 회사 근처 카페에서 대기했습니다. 집 앞에 차를 세워두고 은지가 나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오후 2시 10분 은지가 집에서 나왔습니다. 짙은 화장에 원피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필라테스 가는 사람의 복장이 아니었습니다. 은지는 택시를 잡아타고 강남 방향으로 향했습니다. 준호는 조심스럽게 뒤를 따랐습니다. 30분 후 은지가 내린 곳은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 앞이었습니다. 그녀는 주저없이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로비를 지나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준호는 차 안에서 지켜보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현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1시간이 지났습니다. 2시간이 지났습니다. 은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후 5시 마침내 은지가 건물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한 남자가 함께 나왔습니다. 30대 중반으로 보이는 정장을 입은 남자. 그들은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며 웃었습니다. 남자는 은지의 허리에 손을 올렸습니다. 은지는 피하지 않았습니다. 준호는 차 안에서 모든 장면을 사진으로 찍었습니다. 손이 너무 떨려서 제대로 찍히지 않았지만 어떻게든 기록했습니다. 은지와 남자는 아파트 앞에서 포옹했습니다. 긴 포옹이었습니다. 그리고 헤어졌습니다. 준호는 그 남자를 따라갔습니다. 남자는 근처 카페로 들어갔고 준호는 조심스럽게 뒤를 따랐습니다. 남자가 카드로 계산하는 것을 보고 준호는 카페 직원에게 접근했습니다. 죄송한데요. 방금 계산하신 분이 제 친구인 것 같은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요. 혹시? 직원은 난처해했지만 준호의 간절한 표정에 힌트를 주었습니다.
성함이 민자 들어가시던데요. 민석. 서아가 말했던 그 이름이었습니다. 준호는 사립탐정을 고용했습니다. 비용은 많이 들었지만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일주일 후 탐정은 충격적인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민석은 은지의 회사 동료가 맞았습니다. 그러나 후배가 아니라 같은 팀의 과장이었습니다. 기혼자였고 7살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들의 관계가 6개월 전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매주 2회 이상 만나고 있었습니다. 호텔, 모텔 그리고 민석의 아파트를 오갔습니다. 탐정은 사진과 영상을 제공했습니다. 은지와 민석이 손을 잡고 걷는 모습, 식당에서 마주 앉아 웃는 모습, 호텔에 들어가는 모습, 그리고 나오는 모습. 가장 충격적인 것은 준호의 집 앞 CCTV 영상이었습니다. 준호가 출장 간 날 민석이 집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밤 8시에 들어가서 새벽 2시에 나왔습니다. 그날이 바로 서아와 영상 통화했던 그날이었습니다. 준호는 영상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분노가 아니었습니다. 배신감이었습니다. 10년을 함께한 사람이 자신의 딸이 있는 집에서 다른 남자와. 그러나 준호는 눈물을 닦았습니다. 감정에 휩싸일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제 복수를 계획할 때였습니다. 준호는 변호사를 만났습니다. 이혼 전문 변호사였습니다. 증거가 충분합니다. 위자료와 양육권 모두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준호는 그것만으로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은지와 민석 둘 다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준호는 민석의 아내를 찾아냈습니다. SNS를 통해 연락처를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익명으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당신의 남편 민석이 직장 동료 은지와 바람을 피우고 있습니다. 증거를 보내드립니다. 사진과 영상을 첨부했습니다. 이틀 후 민석의 아내로부터 답장이 왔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왜 이걸 보내주시는 건가요? 준호는 대답했습니다. 저도 피해자입니다. 은지는 제 아내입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만났습니다. 민석의 아내 유진은 30대 초반의 조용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울지 않았습니다. 다만 차갑게 말했습니다. 증거를 모아서 이혼하겠습니다. 위자료와 양육권 모두 가져가겠습니다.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그럴 겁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공동의 적에 대한 복수를 계획했습니다. 준호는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렸습니다.
은지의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 발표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은지와 민석이 함께 참여하는 발표였습니다. 그날 아침 준호는 평소처럼 행동했습니다. 은지에게 잘 다녀와라고 말하며 볼에 키스했습니다. 은지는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오전 10시 회사 발표가 시작되었습니다. 은지와 민석은 자신있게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했습니다. 임원들이 참석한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준호가 회의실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경비에게 미리 허락을 받았습니다. 아내에게 긴급한 일이 있어서라고 말하면서 은지와 민석은 얼어붙었습니다. 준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 자리를 빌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져온 USB를 회의실 컴퓨터에 꽂았습니다. 스크린에 사진들이 나타났습니다. 은지와 민석이 호텔에 들어가는 사진, 식당에서 포옹하는 사진, 준호의 집 앞 CCTV 영상에 회의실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은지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당신 미쳤어? 민석은 급히 컴퓨터를 끄려 했지만 준호가 막았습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은 6개월간 불륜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회사 시간을 이용해서요. 그리고 제 딸이 있는 집에서도요. 임원 한 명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당장 나가시오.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나가겠습니다. 하지만 이 증거는 인사팀과 법무팀에도 전달될 겁니다. 그리고 준호는 조용히 회의실을 나왔습니다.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인생들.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회사는 내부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은지와 민석이 회사 시간에 사적인 만남을 가진 것이 드러났습니다. 회사 법인 카드를 사용한 흔적도 발견되었습니다. 2주 후 두 사람 모두 회사에서 징계를 받았습니다. 민석은 해고되었고 은지는 강등되었습니다. 민석의 아내 유진은 즉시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양육권과 위자료 5천만 원을 청구했습니다. 증거가 명확했기에 재판은 일방적이었습니다. 준호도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양육권과 위자료 3천만 원을 청구했습니다. 변호사는 확신했습니다. 100% 이깁니다. 은지는 무너졌습니다.
그녀는 준호에게 전화를 걸어 울며 빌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한 번만 용서해줘. 다시는 안 그럴게. 서아를 생각해서라도. 그러나 준호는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서아를 생각했다면 애초에 그러지 말았어야죠. 이제 와서 서아를 핑계로 쓰지 마세요. 은지는 민석에게도 연락했습니다. 그러나 민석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챙기기에 바빴습니다. 결국 은지는 혼자 남겨졌습니다. 일도 남편도 딸도 그리고 불륜 상대도 모두 잃었습니다. 6개월 후 이혼 재판이 열렸습니다. 은지는 초췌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살이 빠지고 얼굴은 헬쑥했습니다. 판사는 증거들을 검토했습니다. 사진, 영상, 탐정 보고서, CCTV 영상, 그리고 은지의 통화 기록까지. 재판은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증거가 너무나 명확했습니다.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피고 은지는 혼인 관계를 파탄시킨 책임이 명백하므로 원고 준호에게 위자료 3천만 원을 지급하라. 양육권은 원고에게 인정한다. 단 피고에게는 월 2회 면접교섭권을 부여한다. 은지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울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민석도 비슷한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는 아내에게 위자료 5천만 원을 지급해야 했고 아들의 양육권을 잃었습니다. 두 사람의 불륜은 그들의 모든 것을 앗아갔습니다. 재판이 끝난 후 준호는 서아와 단둘이 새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 작지만 따뜻한 집이었습니다. 서아는 처음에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엄마는 왜 같이 안 살아? 준호는 조심스럽게 설명했습니다. 엄마랑 아빠는 이제 따로 살기로 했어. 하지만 서아는 여전히 우리 둘의 딸이야. 엄마도 서아를 사랑해. 서아는 울었습니다. 준호도 함께 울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두 사람은 새로운 일상에 적응했습니다. 준호는 아침마다 서아의 도시락을 싸주었습니다. 서툴렀지만 정성을 담았습니다. 저녁에는 함께 저녁을 먹고 숙제를 도와주고 책을 읽어주었습니다. 주말이면 놀이공원에 가거나 영화를 보았습니다. 서아는 점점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은지는 월 2회 서아를 만났습니다. 만남은 항상 어색했습니다. 은지는 서아에게 사과했고 서아는 어린 나이에도 무언가를 이해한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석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새 직장을 구하지 못하고 고향으로 내려갔다는 소문만 들렸습니다. 준호는 복수가 달콤했는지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대답은 복잡했습니다. 정의는 실현되었습니다.
그러나 행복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딸과 함께하는 매일이 조금씩 마음을 치유했습니다. 1년 후 준호는 우연히 은지를 길에서 마주쳤습니다. 그녀는 더 초췌해 보였습니다. 잘 지내? 응. 짧은 대화였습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헤어지며 은지가 물었습니다. 나를 용서할 수 있어? 준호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습니다. 모르겠어요. 하지만 더 이상 당신을 미워하지는 않아요. 그냥 이제 남이에요. 은지는 고개를 끄덕이고 돌아섰습니다. 준호는 그녀의 뒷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복수는 끝났습니다. 이제 진짜 자신의 인생을 살아야 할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신뢰가 얼마나 쉽게 깨지는지, 그리고 한 번의 선택이 얼마나 많은 것을 파괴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준호의 복수는 정당했을까요? 아니면 지나쳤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때로는 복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과 소중한 사람을 지키는 것입니다. 준호는 결국 딸 서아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승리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생각하게 했기를 바랍니다. 신뢰는 쌓기는 어렵지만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계를 지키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평안하시길 바랍니다.